여기가 바로 기사단인가 보네. 들어가자.
진, 아까 여기서 그들과 만나기로 했잖아.
폭마룡이 성 밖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 되도록 빨리.
조급해하지 마. 나도 도울 테니까. 응?
단장 대행 데리고 왔어. 사건의 전말은 이래.
자유의 도시에 온 걸 환영해. 바람을 따라서 온 여행자. 나는 단장 대행 진. 그리고 여긴 기사단의 도서관 사서인 리사야.
와우, 손이 부족해서 도와주러 온 착한 어린이들인가? 어머나 귀여워라. 시기는 별로 안 좋지만 풍마룡은 소생한 뒤로 도시 주변에서 맴돌면서 혼란을 만들고 있어. 몬드성의 원소 흐름과 지맥 순환이 모두 엉망진창이 돼버렸지 뭐야. 마법사에겐 아주 치명적인 상태지. 피부도 기분도 모두 망쳤어.
만약 이러한 교란만 없었더라면 벽보를 붙이는 것보다 더 큰 도움을 줬을 텐데. 우리 페보니우스 기사단이 최선을 다해 문제를 해결해 줄 테니 잠시 몬드성에서 머물러줘.
페이몬도 도울게.
그럼 작전 계획을 짜볼까?
폭마룡이 몬드성을 공격한 게 역으로 이 재난을 종결시킬 방법을 찾는 계기가 되었어. 리사의 마법 탐지로 몬드성을 뒤덮은 폭풍의 근원을 알아냈어.
오호. 그럼 방법은...
버려진 바람 사신수 사당이야. 풍마룡은 거기에 남아있는 힘을 이용해 이런 폭풍을 불러일으킨 거지.
우리의 목표는 네 곳에 버려진 사당 가운데 세 곳이야.
세 곳만 선택하는 이유는 모두 알고 있겠지?
모르겠어.
더 지체해서는 안 돼. 폭풍이 기승을 부리고 있으니 방어만 하는 건 소용없어. 재해가 더 확대되기 전에 우리가 먼저 버려진 사당 유적으로 가야 해.
나랑 한 팀 하려고? 미리 말해두는 건데 초보자라고 해서 봐주진 않아. 진단장만 있으면 안심할 수 있어. 라고 말하고 싶지만 단장에게 계속 기댈 수만은 없는 노릇이야. 진단장은 항상 최전선에서 적들과 싸우고 있어. 모두가 진단장이 충분히 쉬었으면 해. 언젠간 진단장에게 우리가 있으니 안심하라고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
난 도서관 사서인 리사야. 혹시 도움이 필요해, 귀염둥이? 풍마룡에 대적하는 방법이라. 유감스럽게도 혼자의 힘으론 무리야. 풍마룡의 강력한 바람의 마력으로 봐서는 상대하기 쉬운 생물이 아니야. 시간 나면 원소 마법의 기초를 가르쳐 줄게. 그럼 그 강력한 힘에 대해서도 조금은 이해가 갈 거야.
비행 수준이 상당하던데 어디서 배운 거지? 대단장님은 지금 밖에서 원정을 지휘하고 계셔. 그래서 부단장인 진이 단장 대행을 맡고 있지. 그래서 단장 대행이란 수식어가 나오게 된 거고. 대단장님이 대부분의 기사들을 데리고 가셔서 단장 대행이 짊어져야 할 부담은 5배가 되었지. 그러고 보니까 진이 참 고생이 많은 것 같아.
초대를 받아줘서 정말 고마워, 여행자. 드래곤의 체형과 힘에 이변이 생긴 점은 확실히 수상해. 하지만 기사단의 급선무는 이번 습격의 여파를 안정시키는 거야. 단장님이 떠나시기 전에 기사단을 내게 맡겼으니 단장님과 몬드 사람들을 절대 실망시킬 수 없어. 반드시 사건의 진실을 밝히겠어.
뜨끈뜨끈하지? 뜨끈뜨끈하지?
여기야.
바람이 불고 있어. 발밑을 조심해.
민지야.
바람이 불고 있어.
여기가 바로 버려진 바람 사신수 사당 가운데 하나야. 이 사당들은 아주 오래전에 버려져서 몬드의 주민들도 오지 않는 곳이야. 잘하면 동물들이 보금자리를 만들었거나 추추족이 주둔지를 건설했을 수도 있겠네. 풍마룡도 자신의 사당을 버렸으니까. 맞아. 나도 받아들이기 힘든 사실이지만 사실 풍마룡도 바람 사신수 가운데 하나였어.
뭐?
일단 이 얘긴 그만하고 혹시 뭔가 느껴지는 게 없어? 이곳의 바람이 뭔가 이상한데. 들어가서 확인해야겠어. 조심해야 될 거야. 드래곤의 힘이 이곳에 영향을 끼치고 있어.
저 네모난 모양의 돌을 사용해서 문을 열 수 있어. 사당의 최신부가 보여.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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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 나팔 소리야. 방금 전에 전투가 그들을 깨운 것 같아. 그래도 이 상황을 대비해서 비밀 무기인 폭탄 인형 토끼 백작을 준비해뒀지.
예? 시합해보자. 나와라, 토끼 백작!
저건 폭약통인가? 활로 쏴서 터뜨려봐. 와, 정말 높네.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아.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 이건 불원소 비석이지? 강력한 불원소로 공격하면 반응할지도 몰라.
드래곤의 기운! 저기가 바로 에너지가 모이는 곳이 아닐까? 좋아, 가서 부숴버리자! 하, 힘드네. 그래도 진단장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좋아. 예전에는 우리의 힘으로 도시의 안전은 지킬 수 있었어. 정확히 말하면 진단장이 있기 때문이지. 근데 지금은 풍마룡이 몬드성 안으로 바로 습격까지 할 정도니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우리도 그에 맞게끔 전략을 바꿔야겠지. 리사가 좋아하는 말이야. 아, 맞다. 아까 얘기했던 바람 사신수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면 리사를 찾아가서 물어보면 들을 수 있을 거야. 내가 역사 공부를 못해서 안 알려주는 게 아니야. 리사는 도서관 사서니까. 아무튼 나 같은 정찰기사보단 더 정확히 알고 있지 않을까?